안녕하세요, 사랑봄비입니다. 몬스터 차량에 사용했던 RC용 타이어를 제가 어떻게 사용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RC용 타이어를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RC용 타이어가 필요하겠고요. RC용 타이어와 레고 테크닉 허브와 연결해줄 어댑터입니다. 이 어댑터는 M4 14mm의 규격을 가진 볼트를 사용하게 됩니다. 3D 프린터로 제작된 어댑터는 가벼우면서 매우 단단하고요. 표면은 조금 거친 표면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레고 테크닉에서 RC용 타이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어댑터를 알아봤고요. 3D 프린터로 제작된 어댑터 치고는 괜찮은 품질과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